9번 여기 3 요거 오타야. 여기 붙어있는 세제곱근이야. 세제곱근 마이너스 3의 6제곱 플러스 3의 제곱이네. 3의 제곱인데 여기 있으니까 4분의 3 그거의 또 제곱. 다음 마이너스 5의 2분의 1제곱, 이거는 5의 2분의 3제곱. 자, 이거 6제곱이니까 이거 플러스로 바꿔주고 3의 3분의 6제곱 플러스 요거는 다 곱해주면 3의 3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의 2제곱, 3의 제곱이지. 3의 제곱 9, 27, 25. 답은 11. 다음 10번. 로그에 5.39가 있네. 로그에 5.39, 여기 53.9고, 자, 로그에 53.9, 여기는 0.73161번이고 이거는 10 곱한 거지. 10을 한 번 더 곱한 거니까 10을 한 번 더 곱했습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돼 있네. 이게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은 문제를 풀려면은 로그 세제곱근 53.9의 제곱이지. 그러면은 3분의 2야. 3분의 2의 로그 53.9, 여기 3분의 2 곱하기 1.7316, 3으로 나눠주고 2 곱하기 3으로 나눠주면 0.5 7 7 2, 2를 곱해주면은 1.1544. 다음 11번. 자, 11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 fx와 gx는 전부 다 0보다 커야 되는 거고, 0보다 커야 되는 거고, fx와 gx는 모두 0보다 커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 3분의 1, 3분의 1을 뜯으면서 이제 여기를 적어주면은 fx, gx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그럼 fx라고 하는 게 gx보다 크면 되네. Fx라고 하는 게 gx보다 커야 되니까 어디 있냐면은 fx가 이게 fx지. 자, fx가 gx보다 커야 되네. 그리고 뭐가 또 있어야 돼?
이게 진수니까 0보다 커야 되지? 그래서 0보다 크다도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우선은 fx가 gx보다 큰 곳, fx가 gx보다 큰 곳은 여기고, 그 다음에 또 gx는 또 0보다 커야 돼요. 이게 gx니까 gx가 0보다 크려면은 이제 여기만 되는 거지. 이 부분만. gx가 0보다 커야 되니까. 그래서 범위는 이만큼이 답이네. 이거 답 4번이야. 답 4번. 여기서 여기까지가 답인 거지. 이거 잘못 나온 거야, 답에. 5번이어도 이거 잘못 나온 거다. Fx가 더 커야 돼. 자, 다음 12번. 자, 이 그래프는 평행이동을 한 것이다. 평행이동을 시켜봅시다. 얘는 이거를 평행이동한 거래. 그럼 이걸 평행이동 시켜야지. Y는 2분의 1의 x 플러스 5를 갖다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시켰대. 적어보면은 y는 2분의 1에 x 플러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4. 이걸 적어줘야 되는데 지금 요 두 번이라고 하는 걸 내려서 적을 거야. 두 번, 두 번은 내려서 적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적어주면은 p는 4분의 1이고 q는 4. 다음 13번. 2. 자, 점근선 적었지? 점근선 적었고 방향은 오른쪽 아래야. 오른쪽 아래. 자, 정의역은 실수 전체지. 치역은 2보다 아래쪽에 있다. 그 다음에 y절편은 0을 대입하는 거지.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2. 0 대입하면 0, 마이너스 7. 다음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의 0제곱 플러스 2. 이거 1이지. 마이너스 2, 1. 이것도 틀렸네. 점근선은 y는 2다. 이것도 틀렸고, x 값이 증가하면 y 값도 증가한다. 이것도 틀렸지. x 값이 증가하면 y 값 감소하지. 내려가잖아. 자, 이것을 평행이동하면 겹친다. 요 지금 그래프의 모양이 3짜리고 이것도 3짜리고 방향까지 똑같으니까 평행이동 겹치는 거 맞네. 13번에 2번. 이것도 답 잘못된 거야, 답지에. 다음 14번.
소리의 세기가 I일 때 여기 세기, 그 다음에 요거는 소리의 크기. 자, 소리의 세기가 100배 커진다고 했네. 자, 우선은 원래 있던 거를 이렇게 써보면은 10의 10분의 1 D 이렇게 있었는데 소리의 세기를 100배 크게 하면 이거를 100배 당겨주면 돼. 이렇게 100배. 세기를 100배 했다. 그러면은 10의 10분의 1 이거 바뀌겠지. 이게 D2라고 해보자. 자, 이건 그럼 D1이라고 하면 되겠지. 자, 문제. 크기가 얼마나 커집니까? 크기가 얼마나 커지는 건 D2와 D1을 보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경우는 I를 없애야 되는 거고 나눗셈을 해야 되겠네. 요거 나누기 이거 하면 여기 요거 여기가 10의 10분의 1 D2 그리고 나누기 10의 10분의 1 D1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100이고 여기는 10의 10분의 1에 D2 마이너스 10분의 1에 D1. 자, 문제에서는 D2가 D1보다 얼마나 크냐고 물어본 거니까 이게 지금 10의 제곱이지? 10의 제곱 2, 2는 10분의 1 D2 마이너스 10분의 1 D1. 10을 곱해주면 20 D2 마이너스 D1. D2와 D1의 차이는, 이 D2와 D1의 차이는 20 데시벨. 자, x분의 y의 제곱과 이렇게 나왔네. x분의 y라고 하는 건 이제 탄젠트 얘기하는 거지. X분의 y 탄젠트. 탄젠트란 그것을 역수로 적어놨네. 탄젠트의 제곱. 탄젠트의 제곱과 탄젠트 제곱의 역수는 14다. 요거부터 먼저 정리를 좀 해야겠다. 이거 정리하기 위해서 이거를 먼저 가져올게. 자, 요 녀석을 제곱을 하면 이렇게 나오지. 플러스 2. 요게 14니까 16이라고 적으면 되고, 그러면은 탄젠트 플러스 탄젠트분의 1은 4지. 자, 이제 풀 수 있네. 여기다가 t를 곱해주면은, 탄젠트를 곱해주면 탄젠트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은 0. 4를 t를 곱한 건데 이렇게 나왔어? 이거는 계산할 수가 없네. 그냥 이 상태로 갑니다. 이 상태로 적는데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적고 이렇게 적은 다음에 4라고 적을 수 있겠지. 이건 탄젠트 역수야. 자, 통분해주면은 이렇게 적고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4. 그래서 이렇게가 얼마냐면은 4가 나온 거고, 자, 결과적으로 이걸 역수로 바꿔주면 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는 4분의 1이다. 자, 이제 요거를 제곱을 하면 되겠지? 제곱을 해주면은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여기 4분의 1이 있으니까 1 플러스 2분의 1. 그래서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요거 2분의 3 루트 유리화하면 3번. 60분법으로 나타내시오. 이 파이를 180도로 써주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5분의 16. 파이 대신에 180도라고 쓰면 되는 거고, 약분을 해주면 되네. 이거 5로 나눠주면은 36도. 그러면은 36 곱하기 16. 66에 36, 63, 18. 그 다음에 36, 576도.